장학사들이 해야 하는 일들이 너무 많잖아요. 다시 한번 제가 생각나는 대로 읊어보면 어떤 행사 기획, 그리고 어떤 위원회 조직 및 운영, 그리고 어떤 행사를 계획하고 품위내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조직과 조직 간의 MOU라든지 등등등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오늘은 수업 컨설팅, 연구학 컨설팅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 교사 시절에 제가 수업 연구 교사를 하고 수업 선도 교사를 하면서 공개 수업을 수없이 했습니다. 그러면 그 수업 심사를 하러 오시는 수석 교사님, 그리고 장학사님, 교장 선생님들, 교감 선생님들을 많이 뵙고 공개 수업을 많이 했는데, 저는 정말 교사로서 가장 보람을 느끼고 해야 되는 일들이 공개 수업이라고 생각했고, 공개 수업을 하면서 수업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또 자료 개발도 하고 또 스스로 교사 수업 지도 역량에 대한 그러한 역량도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생각했기 때문에 수업 연구교사와 선도교사를 5년 이상 했습니다. 그래서 장학사가 되면 그런 어떤 수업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또 수업에 대한 제가 부족하지만 알려줄 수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기대를 가졌는데, 작년 장학사를 하면서 학교 현장에는 수업을 보러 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체육교사 출신인지 아닌지에 대한 궁금증도 있었고, 체육 출신 장학사로서 수업에 대한 그동안 고민했던 것들을 어떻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기회가 너무 적다. 체육장학사인데도 불구하고 행정적인 것들, 학생들 대회 인솔이라든지, 그리고 정말 다른 일들, 장학금, 표창, 독도교육 이런 일들에 중점을 하다 보니까 체육 수업에 대한 체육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원래 연구교사 심사를 하러 한번 너무나 재밌더라고요. 그 수업에 대해서 고민한 흔적들도 보이고 학생들이 너무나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그리고 제가 고민했던 요즘에 이제 VR 증강현실이라든지, 그리고 태블릿을 가지고 하는 그 신체 체력 향상에 대한 어떤 수업을 공개 수업 심사로 하러 갔는데, 선생님께서 너무나 잘하시고 학생들도 너무 잘 참여해서 조금 더 이제 어떤 미래 교육에 맞는 미래 교육 시대에 아이들에게 좀 더 신체 활동을 이끌어낼 수 있는 수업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면 좋겠다, 그런 어떤 심사평을 했습니다. 물론 너무 잘해서 점수를 많이 줬고요. 그런데 이런 심사를 하고 나니까 좀 더 체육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고 체육 선생님들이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를 한번 알게 되어, 저뿐만 아니라 교육청에 오늘도 보면 두 분의 장학사님이 수업 심사를 갔고, 어제도 갔고 내일도 수업 심사를 하러 가게 됩니다. 아마 10월달이 연구학교 연구교사라든지 선도교사분들의 수업 심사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장학사님들이 이제 심사를 많이 하러 가게 되는데, 뭐 성주도 가고 상주도 가고 많이 다니시는데 얼마나 바쁘시겠어요. 그런 심사를 하고 저녁에 6시에 복귀해서 또 밀린 업무를 처리하니 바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구 심사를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연구학교 컨설팅을 가게 되는데, 저 역시도 다음 주 화요일에 고교학점제 연구학교 중간 보고에 컨설팅을 하러 갑니다. 물론 제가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전문가라서 되는 건 아니고요. 다른 어떤 교감 선생님께서 가지 못하여서 대타로 지금 공부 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부득이하게 이제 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고교학점제가 바르게 정착될 수 있도록 2025년에 전체 고등학교가 전면 시행되니까 이제 연구학교에서 이루어지는 그것을 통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들 제가 찾아내야 되겠죠. 그 수업을 보고 전체 운영을 보면서 잘 알지 못하지만, 그래서 교육부 교육과정 고교학점제 전문가인 분에게 자료를 이미 지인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지를 제 스스로 지금 공부 중에 있습니다. 또 저뿐만 아니고 다른 우리 장학사님들도 연구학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어떤 영어 교육이나 도서 교육이나 아니면 자유학기제나 수많은 어떤 연구학교의 어떤 담당자가 지도자가 되면 그 연구학교의 어떤 중간 컨설턴트도 하고 마지막 종결 보고회 때 참석을 이제 하게 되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보면 저도 이제 교사 시절에 다문화 컨설턴트를 잠시 한 적이 있습니다. 다문화 학생부장 하면서 다문화에 대한 업무 담당자였고, 또 제가 인도네시아 한번 다녀왔는데 그 인도네시아 다문화 교사 교류 사업을 담당하고 인도네시아 다녀왔습니다. 국제교류 인도네시아도 다녀오고, 그래서 다문화에 관심이 있어서 그쪽에 컨설턴트로 지원하게 되었고, 어느 초등학교에 다문화 연구학교에 컨설턴트로 참여한 적이 있어서 교사 때 갔을 때와 장학사로서 갔을 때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물론 아는 것은 한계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더 전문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고, 또 스스로 이런 일들을 반복되다 보면 또 들은 이야기도 있고, 또 교사로서와 장학사로서 어떤 교육 정책을 실현하는 입장에서 또 컨설턴트로서의 입장이 다르니까 좀 더 뭐랄까 이 나름대로 컨설턴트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공개 수업 심사를 가고 컨설턴트를 가고 컨설팅을 가고, 보다 이러한 학교 현장에서 이러한 수업 공개 수업과 또 연구학교 통해서 정말 아이들이 학교가 올바르게 우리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교육이 날마다 어떤 그 올바른 방향으로 또 미래 사회에 맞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러한 이제 교육에 대한 고민, 수업에 대한 고민, 정책에 대한 고민들, 이러한 고민들이 비록 많은 사람들은 꼭 필요하냐 라고 그런 반문할 수만, 그럼에도 이러한 노력과 수업에 대한 성찰을 통해서 보다 이제 질 높은, 보다 수준 있는 그런 교육 정책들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분들이 잘 참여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장학사님들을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일들도 하고 또 다녀오고 다른 업무도 해야 되고 또 공문 수업도 해야 되고 그런 일들을 하는 장학사님들에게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장학사님들도 그러한 역할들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정말 끊임없이 자기 연찬과 노력을 하고 있으니 그러한 점도 잘 알아주시고 함께 동반 성장하는 그런 이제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